예, 이오덕 선생님 돌아가신 지 벌써 20년이 됐습니다.
가방에 가방에 넣어.
오늘 아드님 이정우 선생님하고
이건 놓고 가도 되고.
또 일본 교토에서 김희박 형님 오셔서 같이 이 자리에서 뵙고 많은 이야기 했고요. 안 계시지만은 제가 선생님의 뜻과 정신 살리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. 하늘에서 아실 겁니다. 앞으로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아무 걱정 마시고 하늘에서 편안히 계십시오. 그리고 이정우 선생님도 저도 김희박 일본의 선생님도 건강하게 잘 좀 살펴주시옵길 빌고 오늘 가겠습니다. 다음에 태어나신 백돌 때쯤 와서 한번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